정말 다양한 스포츠 시설들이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예를 들면은 국제 규격을 갖춘 수영장 이런 거 말이죠. 안녕하세요. 내 집 찾기입니다. 동탄 2 신도시의 동네를 보여드리는 영상 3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3부 영상에서는 동탄 2 신도시의 최북단 지역을 보여드릴 거예요. 이 중에는 아파트 말고도 동탄 테크노밸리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큰 도움 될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보고 계시는 아파트는 LH 4단지 아파트예요. 동탄 2 신도시 구경해보신 분들도 이 아파트는 못 본 것 같은데 하실 수 있어요. 왜냐면 대로변하고는 좀 거리가 있거든요. 대로변하고 거리가 있다 보니까 뭐 편의시설 이용이라든가 뭐 이런 게 조금 불편할 수는 있어도 주거 환경은 상당히 괜찮아 보였어요. 굉장히 조용하고요. 제가 있는 뒤쪽으로는 산도 있어요. 동탄 2 신도시에는 생각보다 임대 아파트들이 많이 지어져 있는데요. 여러 임대 아파트 단지들 중에 LH 4단지 아파트 정도면은 주거 환경이 꽤 우수한 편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LH 아파트들 하면은 딱 봐도 이 아파트는 LH 아파트다 하는 그런 인상이 있는데 그런 느낌하고도 좀 디자인이 달랐고요. 대로변하고 멀어서 접근성이 많이 떨어지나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꼭 그렇진 않아요. 배차 간격이 길어서 그렇지 이 안쪽으로 들어오는 버스 노선도 무려 4개나 되거든요. 이곳 역시도 아파트 앞쪽으로는 치동천이 흐르고 있어요. 이제 저는 진짜 동탄 북쪽으로 이동해봤어요. 동탄 2 신도시의 LH 1단지 쪽으로 가봤어요. 아파트 건너편으로는 한양 수자인 아파트가 있고요. 이곳 역시도 동쪽으로는 막다른 길이었어요. 방금 보셨던 LH 4단지와 차이가 있다면은 LH 4단지 아파트 뒤쪽으로는 용구대로라고 하는 자동차 전용도로가 지나가고 있는데 1단지 쪽으로는 이 용구대로가 있긴 해도 터널이에요. 물론 아직까지는 용구대로가 그렇게 교통량이 많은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차이점이라면은 4단지 쪽에서는 치동천이라는 지류하천을 봤는데 LH 1단지 아파트에서는 지금 제가 안 보이는 쪽으로 고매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 뒤쪽으로는 산이 있다는 게 공통점이겠네요. 교차로 쪽으로 내려와 보니까 중흥 S클래스 더 테라스 아파트가 있어요. 제가 지금까지 유튜브 하면서 신도시 택지지구 참 많이 돌아다녔는데요. 테라스 하우스라고 들어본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확실히 동탄 2 신도시 규모가 워낙 크다 보니까 다양한 형태의 아파트들이 지어지긴 한 것 같아요. 구경하는 집 있으면 한번 들어가 보고 싶기도 하더라고요. 요즘 만들어지는 집들을 보면은 발코니 확장형으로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발코니조차 찾기가 어려운데 어렸을 때부터 사는 집에 테라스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환상을 많이 가졌었거든요. 물론 제가 사는 집은 발코니 확장형이 아니라서 베란다가 그대로 있는데요. 좀 연식이 있는 아파트다 보니까 테라스 분위기가 나기는 거의 불가능하네요. 그리고 이 바로 앞쪽으로는 학교도 만들어진대요. 참고로 지금 보시는 곳은 동탄 2 신도시의 최북단 지역으로 실제로는 용인시하고도 별로 멀지가 않습니다. 한마디로 용인시에 위치한 기흥IC랑 멀지 않아서 고속도로 접근이 수월하다는 뜻이겠죠. 중흥 S클래스 아파트 지난 이후로는 아파트가 거의 보이지가 않고 있는데요. 이쪽 지역은 대부분 부지들이 아파트 건설 계획이 있는 게 아니라 지원시설 부지로 되어 있더라고요. 지원시설 부지라고 하면은 이 인근에서 일하는 근로자들을 위한 편의시설들이 입점하는 그런 곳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좋은 쪽으로 영향을 주는 많은 시설들이 입점을 해서 젊은 분들이 취업 준비를 할 때 이곳에서 일하는 것에 대해서 매력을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동탄 테크노밸리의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요. 테크노밸리라고 하면은 잘 와닿지가 않죠. 그에 비해서 동탄뿐만이 아니라 판교 테크노밸리, 광교 테크노밸리, 테크노밸리라는 이름을 가진 곳이 생각보다 많지 않나 싶어요. 테크노밸리라고 해서 어렵고 심각하게 생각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말로 말하면 말 그대로 산업단지인데요. 산업단지를 좀 더 부드럽게 표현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차이점이 있다면 과거에 산업단지는 제조업 위주였어요. 그런데 지금의 테크노밸리는 좀 더 다양한 업종이 입주해 있습니다. 이런 점을 봤을 때 우리나라의 경제활동 형태도 과거보다는 훨씬 더 다양화되지 않았나, 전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경제지표 면에서 우리나라가 여러 가지로 많이 발전했다, 과거에 비해서 말이죠. 그런 것들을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테크노밸리 부지도 상당히 넓어 보였습니다. 따라서 이곳에 많은 업체들이 입주를 하면은 테크노밸리에도 상당한 수의 일자리들이 확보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즘 만들어지는 신도시들의 트렌드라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비교적 일자리와 주거지가 좀 분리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테크노밸리 쪽에서 시범단지 쪽으로 오니까 이렇게 다시 아파트가 많아지는 거 느껴지시나요? 동탄 2 신도시 북쪽 지역은 이 치동천 중심으로 해서 공원이 잘 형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 몇 년 지나면은 좀 더 예쁘지 않을까 싶어요. 나무가 좀 더 자라면 말이죠. 지금 이 상가 건물 보시면은 영화관이 들어가 있다는 게 보이실 거예요. 보통 신도시 하나에 한 개의 영화관이 있는 것만 해도 용한데 동탄에는 이곳뿐만이 아니라 다른 곳에도 있어요.
영상을 보면서 몇 개인지 한번 세어보도록 할까요? 확실히 동탄 2 신도시를 돌아보니까 대규모 신도시가 갖는 장점들이 꽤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규모가 좀 작은 택지지구들하고 비교했을 때 편의시설 하나는 정말 다양하게 들어오는 것 같아요. 편의시설을 이용하기 위해서 멀리 나갈 필요가 따로 없어 보였습니다. 다만 향후에 GTX 들어오고 서울 접근성이 향상되면은 그때 사람들의 선택은 어떨지 궁금해지긴 합니다. 이것과 관련된 이야기는 나중에 대중교통 이야기할 때 좀 더 자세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우미린 아파트와 한화 꿈에그린 아파트 남쪽으로는 지금 뭐 별다른 게 보이지가 않죠. 이곳에는 향후에 그란비아스타라고 하는 초대형 체육시설과 그리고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생각해보니까 현재 동탄 2 신도시에서 하나 아쉬운 게 있었다면은 대형마트가 없는 거였는데, 대형마트 들어서면은 장보기가 좀 더 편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쪽이 이제 체육시설 부지인데요. 8층짜리 건물로 만든다고 하는데 면적 자체도 상당히 넓어 보였어요. 이렇게 되면은 정말 다양한 스포츠 시설들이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예를 들면 국제 규격을 갖춘 수영장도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 한번 기대를 걸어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물에 있는 걸 좋아해서 수영장을 좀 오래 다녔어요. 물론 이제 수영 실력은 좀 개헤엄 수준입니다. 사실은 어디 가서 수영했다고 말하기도 좀 민망할 정도인데요. 주로 25m만 하다가 새로운 수영장을 다니게 되었는데 이곳에는 레인이 50m였어요. 무려. 한 바퀴 왕복하고 오는 게 얼마나 길게 느껴졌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편도 50m, 왕복 100m짜리 레인을 확보한 수영장 찾기 진짜 어려워요. 동탄 그란비아스타의 규모라면은 이런 초대형 수영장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동탄 2신도시 한복판에는 이렇게 골프장도 있습니다. 신도시가 개발되기 전부터 존재하던 그런 골프장입니다. 다음 이야기는 4부에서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영상이 유익했다면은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4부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